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27일 국내 시장은 미국 경제 재개 기대감과 BOJ의 무제한 양적 완화 소식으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내일 성공 투자 이끄시길 바라겠습니다. 신규 회원들은요, 구독하기, 알람을 설정하시면 김대복 대표의 특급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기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흐름은 므누신 장관이 미국의 경제를 이제 5, 6월 달 경제 재개를 하면 최소한 이제 7, 9월 달에는 반등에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그 일본의 오늘 통화정책회의에서 장단기 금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국채 매입 상한 폐지 등의 통화 완화적인 스탠스를 계속 이끌고 가겠다. 결국은 이제 이 얘기는 이제 무제한 양적 완화를 계속 진행하겠다, 이런 얘기하고 같은 겁니다. 자, 이러한 흐름으로 오늘 가장 큰 변화를 줬던 것은 환율 시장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전일 대비해서 9.3원이 내려서 1226원으로 하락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의 매수가 들어왔는데, 특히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가 대규모로 들어오면서 전방위적으로 매수가 들어왔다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은 은행주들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들이 대부분 1분기 실적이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미국하고는 좀 상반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이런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전기가스, 의료기기, 소프트웨어는 상승한 반면에 의료정밀은 하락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약세 흐름을 이어갔지만 기본적인 시장 흐름에서는 결국은 이제 제약주들의 어떤 재료들이 있었던 암학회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게 이제 온라인으로 임상 결과 구두 발표한다는 지금 현재 제넥신이 아주 강하게 상승한 반면에 역시 이제 자사주 매각, 자사주 공시처분을 해서 이것이 지금 현재 허위공시 의혹이 제기됐던 메디톡스는 약세 흐름을 보였고요. 전반적으로는 오늘 금융주들 강세 흐름, 그리고 상승 종목을 주도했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지금 현재 대선 관련주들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강하게 나타났다. 특히 고려산업이나 한국프렌즈, KAN 같은 경우가 아주 강하게 상승을 했다는 점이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합주가지수의 움직임을 보면 종합주가지수는 1922로 올라와서 60일에 터치하는 이런 시장 흐름을 보였습니다. 내일 이 60일선을 터치하고 가격 보정 작업이 다시 들어올 거라 이렇게 보이는데, 우리 시장이 내일과 모레가 지나고 나면 연속적으로 쉬어간다는 점에서 불확실성이 대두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시장 흐름들은 상승 탄력은 약간 둔화될 것이다. 그렇지만 상승의 기조는 현재의 어떤 시장의 그 흐름대로라면 추가적으로 윗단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상단을 1955까지 열어두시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하단은 1880 영역, 이 자리를 놓고 단기 대응하는 이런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니까요. 매수는 지금 현재 조정심하다 과감하게 매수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이 매수 공조를 보이면서 또다시 지금 현재 647까지 올라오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전 세계에 유례없는 상승이다. 결국은 이제 우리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하락폭의 거의 80% 이렇게 상승했고, 결국은 연중 지난해 연말을 기준해서 1%밖에 내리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어떤 코스닥은 정상시장으로 복귀했고, 지금 현재 이 정상시장으로 복귀한 이 과정이 모두 개인의 매수세로 이어졌다. 그러면 오늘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시장을 안정시켜준다면 가격 보정 작업은 물론 제2차 랠리가 이루어질 거다. 이것이 하나의 상승 파장이라면 두 번째 조정 파장 이후에 세 번째 파장은 이것보다 더 강력한 이런 상승이 나올 것이니까 코스닥은 여전히 기회의 장이 될 것이다. 그래서 5월 시장도 코스닥 중심으로 시장을 공략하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상단은 655, 하단은 600을 열어두고 매포인트를 잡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여전히 지수에 부담이 있는 만큼 지수가 강하게 올라올 때는 따라가지 말고 조정을 받았던 종목 중심으로 매포인트를 잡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5월 28일 단기 및 끝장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동운아나텍입니다. 동운아나텍이고요. 동운아나텍은 지금 현재 뭐 카메라 모듈 관련주이죠. 휴대폰, 태블릿, 여기에 들어가는 아날로그 반도체 회로를 설계, 생산, 개발하는 업체입니다. 이런 팹리스 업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제 모바일 카메라에 들어가는 이제 그 자동 초점 드라이브 IC, 그러니까 AF 드라이브 IC 쪽은 글로벌 top이죠. 글로벌 점유율 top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실적이 좀 별로였는데 올해의 실적은 흑자 전환과 함께 한 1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보면 장기적으로 급락을 했고, 지금 2월 달부터 이렇게 급락을 했고, 그 2,000원대에 와서 지금 현재 반전의 고리를 만들어서 5,600원대입니다. 61선의 저항을 받는 이런 흐름이니까 얘는 5,560원에서 5,400원까지 매수하고 5,150원을 손절 라인, 위로는 6,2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스윙 전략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두월산업입니다. 두월산업이고요. 두월산업은 원래 그 회사는 자동차 기본적으로 시트 내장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올랐던 것은 바이오 산업에 대한 진출이고요. 이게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캐나다 제약사 지금 이제 온코캐스트에 대한 지분 투자, 이게 이루어지면서 결국은 이제 신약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는 이런 흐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좀 많이 올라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물론 여기서 윗단의 변화가 나와서 윗단의 변화를 시원하게 못하면 쌍봉으로 밀릴 수 있는 구간이니까 가급적이면 가격을 싸게 하는 게 좋다. 4,050원에서 4,900원, 950원까지 매수해서 평단을 4,900원대, 4,000원대에 맞추시고 위로는 4,450원, 하단으로는 3,750원까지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종목은요, 아이진입니다. 아이진이고요. 아이진은 뭐 대표적으로 지금 이 회사는 바이오 기업이죠. 바이오 기업이고요. 지금 현재 뭐 바이오 기업이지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대단한 파이프라인이 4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임상 파이프라인 4개가 모두 양호한 이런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기술 수출 규모가 가장 큰 당뇨 망막증, 이게 이제 국내 임상이 마무리된 상태이죠. 그래서 임상 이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특히 이제 호주에서 진행되는 대상 포진 백신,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동시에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는 지금 현재 201선에서 단기적으로 241선의 저항을 받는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15,000원대에서 4,200원까지 밀었다가 N자형 상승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시장은 에너지를 보강하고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9,700원에서 9,400원까지 매수하고 9,000원 라인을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을 10,600원까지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보니까요. 가능하면 초보 회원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규모를 대폭 줄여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것이 좋고 전업 투자자 중심으로 매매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종목은요, KL넷입니다. KL넷이고요. 최근에 이제 이 종목들을 보면 이제 KL넷 같은 경우에는 뭐 IT 서비스 업체이죠. IT 서비스 업체이고요. 이 회사는 이제 그 물류 분야의 어떤 전자문서 교환 서비스 제공업체입니다. 제공업체이고요. 사실은 이제 그 이쪽 시장 흐름, 그러니까 그 물류를 기반으로 한 전자문서 중개 서비스, 우리는 이제 EDI라고 하는데 여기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 현재 통합 시스템 SI를 SI 사업과 솔루션 사업을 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IT 솔루션 회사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이쪽 시장 흐름들요, 그 IT 섹터들 안에서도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고 정부 정책이 이쪽으로 맞물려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위로의 변화 추가적으로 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얘는 뭐 비싸게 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2,300원에서 2,230원까지 매수하시고 2,150원, 여기죠. 2,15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요. 2,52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여기 이제 갭 상승했던 부분 있죠. 갭 상승하고 상승하고 나서 이렇게 눌렸는데 시장 흐름은 한 번 더 이 고점을 테스트하는 시장 흐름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겠고요. 초보 투자자들은 역시 비중을 축소하거나 손절 라인을 절대 준수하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이죠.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지금 현재 고려산업입니다. 고려산업인데 오늘 지금 현재 고려산업은 지금 현재 상한가를 갔어요. 고려산업은 상한가를 갔는데 뭐 업황이 좋아져서 위로의 변화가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고려산업은 지금 현재 뭐 실적이야 일정 부분 영업이익이 한 60억 정도가 매년마다 이렇게 나는, 그러니까 성장이 약간 정체되어 있는 이런 회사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미래통합당의 어떤 비대위원장의 요청으로 인해서 이제 김종인 씨가 이제 통합당의 어떤 총괄 선대위원장이 됐는데 40대 기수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홍정욱 전 의원이 이제 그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홍정욱 의원의 관련주 쪽에서는 고려산업이나 KAN 그리고 한국프렌즈 같은 경우가 오늘 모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현재 탄력적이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 고려산업이 가장 탄력적이다. 오늘 거래가 솟구쳤기 때문에 이게 연속적인 이런 상승으로 보다는 내일 단기적인 어떤 관점 위로 많이 오르면 따라가는 데는 부담스럽고요. 3,600원 이하로 들어오게 되면 3,600원대로 들어오게 되면 시가의 일부하고 첫 번째 눌림목 나오는 자리, 그러니까 3,600원대에서 시작하면 시가 대비 마이너스 4% 전후 이 자리에서 기본적으로 매수하고 시가 영역을 회복하면 추가적으로 매수 공략을 하는데 손절 라인은 진입가 대비 마이너스 5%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3,600원 이상으로 나오게 되면 오히려 매수하지 않고 있다가 3,600원 이상으로 나오면 매수하지 않고 있다가 아래 눌림목 주고 시가를 돌파하는 요 자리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손절은 그대로 가져가시되 목표는 4,200원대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3,600원 이하로 들어오면 시가에도 사고 눌림목에도 사고 시가에도 한 번 더 사는 이런 전략으로 가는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관점에서만 접근하시고 전업 투자자들은 매매를 하지만 초보 투자자들은 매매를 자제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들이 굉장히 좋은 이런 흐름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외국인들이 이제 들어왔고 메이저라고 할 수 있는 증권, 그러니까 그 기관들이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개인들이 계속 가져오다가 오늘 조금 부분적으로 매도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왔지만 나는 이 매도 이후에 또 한 번 위로의 변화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전날 추천했던 카페24나 대아티아이 그리고 KTETS 같은 경우는 KGETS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여러분들이 저에게 큰 성원을 보내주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도 제시한 전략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다면 일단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성의 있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김대복 대표를 좀 더 좋은 영상, 좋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자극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댓글 다는 모든 분에게 김대복 대표의 상승 기운이 듬뿍 담긴 하트 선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